모처럼 스케줄이 없는 날 기자가 울랄라 세션의 새 숙소를 찾았습니다. 안방엔 푹신한 침대가 있고 현관 옆엔 팬들이 보내준 예쁜 트리도 있습니다. 멤버 모두 옷을 좋아해 방 하나를 아예 옷방으로 꾸몄고 특히 신발에 애착이 많은 윤택은 전용 신발장도 마련했습니다.
상금으로 딱 이렇게 얻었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음, 뭐, 너무 좋죠, 진짜. 진짜 편하잖아요. 화장실도 두 개나 있고.
음. <laughs>
멤버들이 좀 넓은 집에 대한 갈망하는 게 있어요.
음.
어린 시절부터 좁은 집에만 살다 보니까 다들.
음.
점심때가 되자 광성과 명훈이 아픈 윤택을 위해 특별 요리를 만듭니다.
윤택형을 위해서 양파를 아주 얇게 썰어줘야 돼요.
야채 별로 안 먹어요?
아니요. 혹시나 속에서 좀 안 받을 수도 있으니까 채를 치듯이.
요리를 하면서도 울랄라 세션의 장난기는 멈출 줄 모릅니다.
김명훈에게 월남쌈이란?
나에게 월남쌈이란 너 갑자기 애드립 시키네.
음.
나에게 월남쌈이란 음, 울랄라 세션이다.
네. 올랄라 세션이다. 이유는요?
이런, 이런 말도 안 되는 재료들을 섞어서 기가 막힌 맛의 조화를 이루잖아.
네. 그렇죠.
너무
아, 그래요?
드디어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암에 걸린 뒤로 좀처럼 음식을 잘 먹지 못하는 윤택이 모처럼 맛있게 음식을 먹습니다.
형 괜찮으세요?
맛있다.
괜찮아요?
아늑한 보금자리에서 맛보는 정성 담긴 음식. 이들은 이 작은 행복을 십 년 동안이나 기다려왔던 겁니다. 그런데 이름이 알려진 후 좀 불편한 게 생겼습니다. 마음 놓고 쇼핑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울랄라 세션이 나타났다 하면 어디선가 나타나는 팬들 때문입니다.
저는 커서 울랄라 세션처럼 저런 가수가 되는 게 꿈이랍니다.
씨가 많이 아프신데도 무대에서만큼은 아픔을 잊어버리고 열심히 열정적으로 노래를 하는 게 너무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오, 멋있다.
오늘은 울랄라 세션 멤버들의 아주 특별한 나들이가 있는 날. 멘토로 따르는 작가 이외수를 만나러 강원도로 향했습니다.
그 군조랑 예전에 우리 나중에 언젠가 꼭 이외수 선생님
아, 왜 좋으세요, 이외수 선생님이?
저랑 비슷한 것 같아요. 사물을 보는 각도를 다르게 생각하게 해주시고 그 점이 너무 좋아요.
눈길을 뚫고 먼 길을 온 손님을 반갑게 맞이합니다.
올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르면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혹시 동물 애호가가 아니신가? 어, 선생님 그거는요.
세배에 이어 정성껏 마련한 모자 선물까지 드리자 작가는 아이처럼 기뻐합니다.
초심 잃어버리지 말고 네. 아주 승승장구해서 하여튼 어, 대한민국을 발칵 뒤집고 나아가서는 전 유럽 무대를 발칵 뒤집어서 진정한 한류의 참모습을 한번 보여주고.
감사합니다.
충분히 뭐 충분히 그럴 실력들을 갖추고 있으니까.
어, 세뱃돈보다 더 좋은 땅.
네. 나중에 저 가끔 나도 깜짝 멤버로 좀 써줘. 네. 이 모자 쓰고 나가게.
책 읽기를 즐기는 울랄라 세션은 예전부터 소설가 이외수 작품의 오랜 팬.
지금 하여튼 대세는 울랄라 세션이야, 대세는.
우연한 기회, 이외수 역시 울랄라 세션의 팬임을 알게 된 뒤 엄청난 나이차를 뛰어넘고 마음을 나누는 사이가 됐습니다.
아픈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그 오히려 부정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서 그것이 오히려 음악에 대한 또는 삶에 대한 에너지가 될 수 있도록 스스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상당히 보기 좋았어요.
정성이 깃든 집밥은 언제나 꿀맛. 맛있게 먹는 모습만 봐도 준비한 사람은 기분이 좋습니다.
얼마나 노력들을 했으면 여기까지 올라왔을까. 기특해요. 너무 기특해. 대견하고.
다음날 이외수 작가는 울랄라 세션의 제오 회 멤버가 돼서 신나는 한때를 보냅니다. 이외수의 열창이 끝나자 울랄라 세션 또한 몸이 들썩여지는 멋진 노래로 화답합니다.
너무 잘 재밌게 놀다 갑니다.
최고야.
일박 이일의 짧은 여정을 마치고 이제 다시 일상으로 향합니다. 작년에 기적을 이룬 이들은 올해 무엇을 기원할까?
여기는 여름에 와서 합숙을 하다 언제든지 와서 놀 것.
우와.
밑에는
윤택이 형이 예전처럼 건강이 다시 돌아오는 것, 그리고 이천십일 년에 저희가 너무 행복했기 때문에 어, 혹시라도 개인이 불행하다고 느끼시는 분들한테 행복을 드리는 게 올해 가장 큰 목표.
저를 뒷바라지해 주신 가족분들에게 어, 조금이나마 감사의 표시를 하고 싶은.
윤택이 형의 건강의 기적을 보는 게 가장 큰 목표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신인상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laughs>
윤택 씨한테 암이란 어떤 의미예요?
암은 제 자신을 조금 불편하게 만드는 셋방살이하고 있는 나쁜 녀석 같은 존재죠. 그거 외에는 없어요. 왜냐면 제가 암 때문에 분명 안 좋은 부분이 있지만 그것보다 좋은 부분이 더 많잖아요. 그 정도면 해볼 만한 게임이잖아요.
네 명의 젊은이들은 서로를 믿었고 그 믿음 덕분에 기적을 이뤄냈습니다. 절망 한가운데서 희망을 찾았기에 닥쳐올 미래도 두렵지 않은 울랄라 세션. 이제 또 한 번의 기적을 꿈꾸며 오늘도 그들만의 주문을 외워봅니다.